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름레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마리오카트8 디럭스, 이번에는 복고양이컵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cc로 달릴 거고요. 역시나 200cc는 네, 적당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하게. 그래서 미러로 하기에는 본컵이 아니니까, 그게 역방향이니까. 이 투어의 도쿄 블러라는데 이 투어 맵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어제 파리맵 했었을 때 역방향으로 코스가 달라지는 걸 보고 상당히 재밌었거든요. 기믹이. 특별한 기믹이 있을까 조금 설렜는데 딱히 뭐가 없네? 그냥 일본 맵이라서 넣은 건 아니... 그렇지. 코스가 달라지지. 투어 쪽은 좀 기대가 많았다. 아, 저런 게 있었네. 아이고. 맵이 다 달라지는구나. 그래, 이런 거 신선하고 좋다. 아, 코인 못 먹은 거 좀 아쉬운데? 아, 이 정도로는 날 막을 수 없다고? 아, 이거 점프 못했다. 오호! 예. 아, 버섯 하이웨이. 제가 DS 때부터 마리오카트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 이런 커브가 많은 게 또 재미가 있지. 아이고, 아이템 하나도 못 먹었다. 두 개 먹으려다가. 아, 이건 좀. 어허. 어? 아, 진짜 추억 돋네. 아, 이건 추억 안 돋아. 아, 너무한데, 이건? 방어 아이템 두 개 드는 게 좋죠. 1등일 때. 아이고, 바나나 못 봤다. 우와, 위험했다. 아, 이거 너무한다, 이건. 응? 내가 잘못 봤나? 저기 바람이 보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1등 했네요. 이왕이면 3스타 받아야지. 스카이 가든. 혼자 하는 모드예요. 이것도 DS에서 리메이크 된 적이 있었던 친구인데 역시나 많이 달라졌네.
빠빠빠빠빠빠. <laughs> 같이 하면 좋겠네요. 아, 이거 코인 아껴 써야 되는데. 참고로 이거 부스터 코스 패스라서 돈 더 줘야 됩니다. 하시려면. 오케이, 오케이. 아, 가시돌이 너무한다. 근데 인간적으로. 아니, 2등한테 코인이 웬 말이야. 무난하게, 무난하게, 무난하게 1등. 사실 이것도 몰라요. 이거 뭐지? 이건 신맵인가 아예? 라는 생각도 드는데, 닌자 도장? 아무래도 일본 게임사다 보니까 이게 <laughs> 일본풍 그게 많은데, 일단 첫 맵은 좀 천천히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겠지만 그래도 앞을 나서는 건 저 올라가도 되는 건가? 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뭐 복잡하다 맵이.
아, 어우, 고맙다. 덕분에 안 떨어졌어. 길이 있어. 아, 이런. 예, 너무 급커브라. 어허. 아, 저걸 타고 싶은데 못 타네, 자꾸. 왼쪽에 있는 저. 아이고, 있는 걸 타러 가셔. 돈도 없는데. 아, 저거 위에 탔어야 되는데. 이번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아하, 올라탈 수가 있구나. 골! 아, 이거 너무 스무스하게 있겠는데? 이렇게 복고양이 컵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스무스하게. 추억 돋는 코스도 있었고, 예, 스카이가든이라든가 버섯하이웨이라든가 기믹이 신선한 것도 좋았는데 닌자 도장은 조금 너무 루트가 많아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 뭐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새로운 영상으로 아마 높은 확률로 제레커비 디스커버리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